완도 전복입니다. 전복 가격이 많이 좋고요. 지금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완도 전복 4, 5미, 5, 6미, 그리고 갑오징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10미 갑오징어 특대 사이즈고요. 마리당 500에서 600g 전후로 들어가는 갑오징어. 갑오징어가 크고 싱싱하고요. 숙회나 볶음으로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낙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낙지 물때여서 그런지 낙지가 물량이 많이 나왔고요. 드디어 세발낙지가 나왔습니다. 뻘낙지, 세발낙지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 지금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보니까 솔직히 낙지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낙지하고 전복하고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낙지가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습니다. 세발부터 소낙지, 중소, 중낙지, 중대까지 판매하고 있고요. 낙지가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저희 가게 오시면은 다 낙지 수족관으로 덮여 있습니다. 낙지하고 전복 수족관으로 많이 되어 있고요. 그만큼 낙지로 유명한 집이 바로 저희 집입니다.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요. 대낙지도 있고 왕특대 사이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발부터 소낙지, 중소, 중낙지까지 판매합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지금 5월달부터 이제 그 강성돔이 이제 금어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달에 꼭 드셔야 됩니다. 할 강성돔이고요. 굉장히 싱싱합니다. 횟감용하고 구이용 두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도 좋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보시면 강성돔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온 걸 알 수가 있고요. 싱싱합니다. 그리고 목포 판장의 모습 보면은 이렇게 소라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황석어가 나왔습니다. 목포 판장의 황석어, 그 다음에 딱돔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딱돔하고 황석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황석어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뭐 죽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살아있는 거 위주로 이 판에 받아서 보내드립니다. 왜냐면 살아있는 게 워낙 많이 나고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오히려 살아있는 걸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살아있는 강성돔을 얼음 채워서 보내기 때문에 횟감용하고 구이용을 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좋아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살아있는 생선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강성돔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산란기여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횟감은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구이용은 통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 지금 판장에 강성돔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4월 달까지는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할 강성돔의 모습이고요. 오늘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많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완도 자연산 뿔소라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살아있는 거 어패류도 많이 판매하는데요. 완도 자연산 뿔소라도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리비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 흑산도 자연산 가리비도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완도 자연산 해삼도 판매하고 있고요. 완도 해삼 500g, 1kg, 2kg 단위씩 판매합니다. 멍게는 양식이고요. 통영산입니다. 국내산 멍게도 판매합니다. 굴비도 판매하고 있고요. 영광굴비 1.8에서 2.1kg 두 가지 종류, 그리고 부세 굴비도 판매합니다. 부세 굴비 원산지는 중국산이고 가공 영광에서.